모듬 해물탕 국물짱 진짜 맛있어. 아우, 죽여줍니다. 속풀이는 끝내줘. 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든 해물탕을 할 겁니다. 절단꽃게, 민물새우, 참소라, 물오징어, 바지락, 홍합, 자, 미더덕 한 8개, 해물 1kg 정도 다 손질해 놓은 겁니다. 채 받쳐나 5번 이상 씻어야 돼요, 미싱볼에. 그리고 콩나물 한 줌, 미나리 한 줌, 쑥갓 한 줌. 자, 야채금 비싼데 대파 절반만 쓸게요. 청양고추 4개, 양파. 양념은 마늘 2스푼, 해물다시다 1스푼, 맛술 2스푼, 생강 3분의 1, 식초 4분의 1. 식초는 자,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소금 1스푼, 고춧가루 5스푼 이상, 고추장 1스푼 반, 된장 1스푼, 후춧가루 커피 티스푼으로 1스푼 이상. 후춧가루는 맨 나중에 살 겁니다. 자, 야채 썰어놓은 야채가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대파 절반만 써도 돼요. 자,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마늘 2스푼, 생강 4분의 1, 소금 1스푼, 된장 1스푼, 자, 해물 다시다 1스푼, 다시다 맛술 2스푼, 고춧가루 5스푼, 5스푼. 자, 식초는 오늘 나중에 넣으셔도 돼요. 고추장 1스푼. 자, 양념은 다 됐습니다. 반죽을 해 놓으시고 후춧가루만 안 들어간 상태예요. 후춧가루는 맨 나중에 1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맨 나중에 사용해야 된다는 거 제가 방송마다 다 얘기했어요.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중에 쓰면은 1급 발암물질이라도 인체에 해롭지가 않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북어 대가리 육수를 뺀 거예요. 콩나물을 먼저 넣습니다. 콩나물이 어느 정도 이제 끓었어요. 이제 거품 걷어내시고 뚜껑을 닫고 하든가 처음부터 뚜껑을 열고 하든가 별 차이는 없는데 약간 비린내가 난다는 기분이 들어서 뚜껑을 아예 저는 열고 했습니다. 자, 먼저 해물을 넣으시고 이제 내용물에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물을 그릇이 작은 관계로 그릇을 바꾸겠습니다. 내용물이 많다 보니까 그릇에 옮겼어요. 가스불 잘못하면 꺼지니까. 거품은 고기든 해물 종류든 생선이든 다 걷어내셔야 돼요. 뭐가 됐든 간에 다 걷어내셔야 됩니다. 양념을 하겠습니다. 자, 해물도 반절 정도는 익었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양념을 할게요. 제일 먼저 콩나물부터 넣으셔야 돼요. 콩나물이 약간 익다 싶으면 그때 해물 넣으시면 돼요. 왜냐면 이 오징어가 들어가갖고 뭐 먼저 들어가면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그러신 거예요. 마트에서 9,900원이더라고요, 한 봉에. 나머지는 제가 다른 걸 추가를 했을 뿐입니다. 양파를 먼저 넣으시고 이건 거품이 아닌 고춧가루에서 생긴 겁니다. 제가 맛을 봤는데 간이 딱 맞네요. 네, 딱 맞아. 미나리 넣고 속풀이는 진짜 끝내줍니다. 해물탕처럼 좋은 거 없어요. 해물이 자체가 국물이 시원하게 맛을 내기 때문에 이것처럼 좋은 거 없어요. 아, 나는 요리에 대가인데 말이야. 이거 5년 전에 했어야 되는데 이게 국물이 어느 정도 쫄아갖고 제대로 국물 맛이 나와야 그때 맛있는 거야. 어우, 죽인다. 쑥갓도 넣으시고 대파도 넣으시고 다 들어갔고, 고춧가루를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고춧가루 꼭 넣으라는 법은 없어요. 저는 얼큰하게 하는 스타일이라 레시피는 조금씩 틀릴 수 있으니까 100% 따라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시는 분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근데 제 레시피 따라서 하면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스불을 끄시고 고춧가루를 뿌리는 걸로 마무리를 짓게 커피 티스푼 하나 정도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면 인체에 해롭지 않으니까 괜찮아요. 좋습니다. 오늘 제가 일부 그릇에 옮긴 거예요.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만든 해물 모듬 해물탕입니다. 이 참소라 해물탕에 넣으면 쫀득쫀득하니 진짜 맛있어요. 오징어, 꽃게도 있고 민물새우, 홍합도 있고 바지락도 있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